오늘은 날이 한층 더 온화해지겠습니다. 하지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여전히 대기가 무척 탁할 것으로 보여서 외출하실 때 보건용 마스크 꼭 착용해 주셔야겠고요. 강원 영동에는 늦은 오후부터 약간의 비나 눈이 살짝 오겠습니다. 오늘 아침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고 있어서 크게 춥지 않은데요. 다만 제주도에는 아침까지 1mm 내외의 약한 비가 오겠습니다. 큰 추위는 없지만 대신 탁한 대기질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부와 일부 남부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는 가운데 특히 충남 지역은 매우 나쁨 수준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여서 호흡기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한낮에는 기온이 10도 안팎으로 올라가겠고요. 특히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으로 늦은 오후부터 강원 영동 지역에는 1cm 내외의 눈 또는 5mm 미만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리는 비의 양이 많지 않아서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내려진 건조특보는 계속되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 건조함이 심화되겠습니다. 어제 수도권에 내려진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는 오늘 강원 영서와 충청권으로도 확대 시행됩니다. 내일까지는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이는 만큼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대기질 상황 수시로 확인해 주시면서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